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사십칠 장 팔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에스겔 사십칠 장 팔 절에서 십이 절. 선생님 성경책에는 구약 구백팔 쪽에 있습니다. 구백팔 쪽. 구백팔 쪽. 구약 구백팔 쪽. 조금만 같이 기다려줄까요? 아직 찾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서요. 에스겔서 사십칠 장 팔 절에서 십이 절. 네, 그러면 어, 많지 않으니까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나에게 일러주었다. 이 물은 동쪽 지역으로 흘러나가서 아라바로 내려갔다가 바다로 들어갈 것이다. 이 물이 바다로 흘러 들어가면 죽은 물이 살아날 것이다. 이 강물이 흘러가는 모든 곳에서는 온갖 생물이 번성하며 살게 될 것이다. 이 물이 사해로 흘러 들어가면 그 물도 깨끗하게 고쳐질 것이므로 그곳에도 아주 많은 물고기가 살게 될 것이다. 강물이 흘러가는 곳이면 어디에서나 모든 것이 살 것이다. 그때에는 어부들이 고기를 잡느라고 강가에 늘 늘어설 것이다. 어부들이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에 이르기까지 어디에서나 그물을 칠 것이다. 물고기의 종류도 지중해에 사는 물고기의 종류와 똑같이 아주 많아질 것이다. 그러나 사해의 진펄과 개펄은 깨끗하게 고쳐지지 않고 계속 소금에 절어 있을 것이다. 그 강가에는 이쪽이나 저쪽 언덕에 똑같이 온갖 종류의 먹을 과일 나무가 자라고 그 모든 잎도 시들지 않고 그 열매도 끊이지 않을 것이다. 나무들은 달마다 새로운 열매를 맺을 것인데 그것은 그 강물이 성소에서부터 흘러나오기 때문이다. 그 과일은 사람들이 먹고 그 잎은 약재로 쓸 것이다. 아멘. 이상한 전도사님께서 평화를 이루는 우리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어, 우리 친구들 아직 아무도 안 온 것 같은데요. 할렐루야. 아, 삼 일 연속으로 보니까 더 반가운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어제 집 가자마자 바로 잤나요? 바로 앉았어요? 어, 아, 대단합니다. 우리 성경학교에 이어 주일에도 예배나러, 예배 드리러 나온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아쉽게 이번 성경학교에 함께하지 못한 친구들도 다음에 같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혹시 죽음의 바다라는 거 들어본 적 있나요? 죽음의 바다. 어, 맞죠? 어, 사해 들어본 적 있어요? 어. 이스라엘 근처에는 사해라고 불리는 바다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은데요. 실제로 이 사해는 바다는 아니에요. 그런데 이 문화권에서는 강수량이 적기 때문에 어느 정도 큰 면적의 물은 바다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사해라는 바다는 너무 짜서 생명체가 살 수 없는 바다예요. 그래서 생명체가 살 수 없기 때문에 죽음의 바다라고 불리는 거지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오는데 그 물이 이 죽음의 바다로 흘러 들어가면 죽은 물이 다시 살아나고 생명이 가득하게 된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과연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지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인 에스겔 사십칠 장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오는 환상으로 시작됩니다. 이건 단순히 물, 물이 흘러가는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생명이 세상으로 흘러가는 이야기예요. 성전은 어떤 곳이죠? 성전. 우리가 무엇을 성전이라고 부를까요? 어, 예배 드리는 곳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어떤 곳을 성전이라고 부르죠? 바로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곳이라고 우리는 흔히 말합니다. 그래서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은 하나님의 은혜와 생명을 상징해요. 이 물은 처음에는 작은 물줄기였지만 물이 흐를수록 점점 넓어지고 점점 깊어지면서 건널 수 없는 강이 됩니다. 이 모습은 하나님의 은혜가 작은 시작에서 시작되지만 점점 커져서 온 세상에 영향을 주는 것을 보여주지요.
그리고 오늘 말씀 팔 절을 보면 성전에서 나온 물이 흐르고 흘러 사해, 즉 죽음의 바다로 들어가면 죽은 물이 다시 살아난다고 말해요. 그리고 그 살아난 바다에는 물고기가 가득하고 그 주변에는 나무가 무성하게 자라난다고 합니다. 또한 그 나무들은 끊임없이 열매를 맺고 그 나무의 잎사귀는 약이 되어 치료하는 데에 사용되지요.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면 죽었던 곳이 살아나고 상한 것이 회복되고 온 생명이 다시 살아나게 되는 것이지요. 이것은 단순히 영적인 회복뿐만 아니라 육신과 환경까지 회복되는 것을 의미해요. 다시 말해 하나님의 은혜는 온 피조물, 곧 사람과 자연과 모든 생명체를 회복시키는 능력이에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은 특정한 대상이나 장소에서 멈추지 않고 온 세상과 피조물 전체로 확장되는 것이지요. 자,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 성경에서 말하는 성전의 역할을 하는 곳은 어디일까요? 엘피씨? 어디일까요? 성경에서 말하는 성전의 역할을 하는 곳 어디일까요? 그쵸, 교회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교회는 건물만을 의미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모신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 살아있는 교회이자 성전인 것이지요. 다시 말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 하나님의 성전이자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생명이 흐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아픈 사람을 고치시고 외로운 사람을 안아주시고 죄인을 용서하시며 평화를 이루며 살아가셨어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은 우리에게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시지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으로서 죽음의 바다 같은 세상에 하나님의 생명수를 흘러보내야 합니다. 혹시 내 주변에 죽음의 바다처럼 지쳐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그 친구의 마음에 하나님의 물줄기가 되어 생기를 불어 넣어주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친구들에게 다가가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 보내주는 여러분이 되기를 또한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흘러가요. 내가 친구에게 베푼 은혜가 그 친구를 회복시키고 그 회복된 친구가 또 다른 생명을 회복시킬 수 있는 것이지요.
이렇게 작은 물줄기로 시작하지만 흐를수록 강해지는 이 생명의 물줄기처럼 우리의 작은 말과 행동이 흐를수록 가늠할 수 없는 큰 사랑과 은혜가 되어 계속해서 온 세상을 향해 흐를 거예요. 그리고 그 은혜가 흘러가는 곳마다 사람이 살아나고 자연이 회복되고 관계가 치유되며 평화가 이루어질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되는 그 물줄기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또한 소망합니다. 우리의 행동으로 시작된 하나님의 은혜가 온 세상에 퍼져 세상이 회복되고 평화가 이루어지는 그런 주의 나라가 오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을 기뻐하시고 우리를 통해 세상을 회복시키실 거예요. 우리 그 믿음 가지고 이번 한 주 동안 하나님의 생명수가 되어 학교에서 또 가정에서 일상생활에서 주님의 은혜가 흐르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에스겔 사십칠 장 구 절의 말씀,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모든 것이 살아나리라 라는 말씀처럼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생명이 살아나고 평화가 피어나는 그런 귀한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번 한 주 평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생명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는 죽은 것을 살리고 상한 것을 회복시키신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흐른다는 것 또한 배웠습니다. 저희도 하나님의 성전으로 작은 물줄기처럼 은혜와 생명을 흘려보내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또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 지친 생명이 위로받고 아픈 마음이 회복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예수님처럼 평화를 이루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언제나 예수님을 따르고 생명을 소중히 여기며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이번 한 주 동안 우리의 가정과 학교에서 하나님의 생명수가 흘러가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